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가득한 거룩하고 복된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는 이 시간, 어, 사월의 마지막 한 주를 보내고 있는데 하나님이 아름다운 열매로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으면서 잘 마무리하고 계시겠죠. 하나님의 손은 결코 우리의 생각보다 짧지 않습니다. 우리보다 멀리 보시고 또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기쁨을 위하여 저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걸 우리가 늘 확신하고 또 우리의 삶에서 그것을 믿음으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어, 그래야 먼저 된 우리의 그 아름다운 믿음의 모습을 보여야 이 땅에 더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어지고 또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기 때문이겠지요. 그런 확신의 하루 오늘 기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 읽어주는 목사 하양토킹 김익수 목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역대하 십 장부터 십이 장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낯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 일을 듣고 여로보암이 애굽으로부터 돌아오매 무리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그들에게 대답하되 삼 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원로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이 백성에게 어떻게 대답하도록 권고하겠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이 백성을 후대하여 기쁘게 하고 선한 말을 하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왕은 원로들이 가르치는 것을 버리고 그 앞에 모시고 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이 백성에게 어떻게 대답하도록 권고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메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이 왕께 말하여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시기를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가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하리라 하소서 하더라. 삼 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삼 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음이라. 왕이 포악한 말로 대답할세 르호보암이 원로들의 가르침을 버리고 젊은 신하들의 가르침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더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하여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이르신 말씀을 응하게 하심이더라. 온 이스라엘은 왕이 자기들의 말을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보라 하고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하도람을 보냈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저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와 베냐민 족속을 모으니 택한 용사가 십팔만 명이라. 이스라엘과 싸워 나라를 회복하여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솔로몬의 아들 유다 왕 르호보암과 유다와 베냐민에 속한 모든 이스라엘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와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내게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돌아가고 여로보암을 치러 가던 길에서 되돌아왔더라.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살면서 유다 땅에 방비하는 성읍들을 건축하였으니 곧 베들레헴과 에담과 드고아와 벳술과 소고와 아둘람과 가드와 마레사와 십과 아도라임과 라기스와 아세가와 소라와 아얄론과 헤브론이니 다 유다와 베냐민 땅에 있어 견고한 성읍들이라. 르호보암이 그 방비하는 성읍들을 더욱 견고하게 하고 지휘관들을 그 가운데에 두고 양식과 기름과 포도주를 저축하고 모든 성읍에 방패와 창을 두어 매우 강하게 하니라.
유다와 베냐민이 르호보암에게 속하였더라. 온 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그들의 모든 지방에서부터 르호보암에게 돌아오되 레위 사람들이 자기들의 마을들과 산업을 떠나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렀으니 이는 여로보암과 그의 아들들이 그들을 해임하여 여호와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여로보암이 여러 산당과 숫염소 우상과 자기가 만든 송아지 우상을 위하여 친히 제사장들을 세움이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마음을 굳게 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레위 사람들을 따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고자 한지라. 그러므로 삼 년 동안 유다 나라를 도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강성하게 하였으니 이는 무리가 삼 년 동안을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하였음이더라. 르호보암이 다윗의 아들 여리못의 딸 마할랏을 아내로 삼았으니 마할랏은 이새의 아들 엘리압의 딸 아비하일의 소생이라. 그가 아들들 곧 여우스와 스마랴와 사함을 낳았으며 그 후에 압살롬의 딸 마아가에게 장가 들었더니 그가 아비야와 앗대와 시사와 슬로빗을 낳았더라. 르호보암은 아내 열여덟 명과 첩 예순 명을 거느려 아들 스물여덟 명과 딸 예순 명을 낳았으나 압살롬의 딸 마아가를 모든 처첩보다 더 사랑하여 르호보암은 마아가의 아들 아비야를 후계자로 세웠으니 이는 그의 형제들 가운데 지도자로 삼아 왕으로 세우고자 함이었더라. 르호보암이 지혜롭게 행하여 그의 모든 아들을 유다와 베냐민의 온 땅 모든 견고한 성읍에 흩어 살게 하고 양식을 후히 주고 아내를 많이 구하여 주었더라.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지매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그들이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르호보암 왕 제오 년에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오니 그에게 병거가 천이백 대요 마병이 육만 명이며 애굽에서 그와 함께 온 백성 곧 리비아와 숙과 구스 사람이 헤아릴 수 없이 많더라. 시삭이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을 빼앗고 예루살렘에 이르니 그때에 유다 방백들이 시삭의 일로 예루살렘에 모였는지라. 선지자 스마야가 르호보암과 방백들에게 나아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겼노라 하셨다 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방백들과 왕이 스스로 겸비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나의 노를 시삭의 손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들이 시삭의 종이 되어 나를 섬기는 것과 세상 나라들을 섬기는 것이 어떠한지 알게 되리라 하셨더라. 애굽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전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솔로몬이 만든 금 방패도 빼앗은지라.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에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국문을 지키는 경호 책임자들의 손에 맡김에 왕이 여호와의 전에 들어갈 때마다 경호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경호실로 도로 가져갔더라. 르호보암이 스스로 겸비하였고 유다의 선한 일도 있으므로 여호와께서 노를 돌이키사 다 멸하지 아니하셨더라. 르호보암 왕은 예루살렘에서 스스로 세력을 굳게 하여 다스리니라. 르호보암 왕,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사십일 세라. 예루살렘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여 그의 이름을 두신 성에서 십칠 년 동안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여인이더라. 르호보암이 악을 행하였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아니함이었더라. 르호보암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선지자 스마야와 선견자 잇도의 족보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르호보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비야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솔로몬이 죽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을 때에 이 남유다 말고 북이스라엘의 열 지파가 여로보암을 따라서 이스라엘을 떠나 새로운 나라를 세웠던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 우리 본문은 이 유다를 중심으로 기록되었기 때문에 열왕기서처럼 북이스라엘의 이 여로보암이 세워지는 과정을 그리지는 않고 있지만, 그러나 북이스라엘이 남유다를 떠나서 새로운 나라, 자기들의 북이스라엘을 세우는 모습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지요. 그런데 지금 어, 그 이야기를 이 역대기 저자가 쭉 하면서 십 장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배반하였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뭡니까? 사람의 생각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 르호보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도 그래요. 이스라엘의 많은 이들이 어, 나와서 이야기할 때에 그가 잘못된 행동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여쭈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묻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 연로, 어, 연로 있는 대신들에게 묻고 젊은 대신들에게 물었어요. 물론 의견을 물은 것은 좋았지만 솔로몬은 왕이 되자마자 제일 먼저 한 것이 무엇이었냐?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거거든요. 르호보암은 그렇지 못했던 모습들을 보면서 이 본문에서 우리가 아무리 이 세상에 많은 지혜들을 모으고 이 세상에 많은 그, 어, 자료들을 모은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으면 그 인생은 성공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있어서 성공이 무엇이냐? 우리의 삶에 있어서 정말 참된 복이 무엇이냐? 그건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께 바라보고 하나님께 묻는 겁니다. 오늘 이 르호보암이 그것을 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인하여 그가 애굽의 침공을 받는 모습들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또 이 십이 장 애굽의 침공을 받으면서 또 생각할 수 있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그럼에도 남겨두셨다. 왜냐? 르호보암이 다 잘못한 것은 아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얼마나 얼마나 참 연약하고 부족합니까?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보다 나의 유익과 내 삶의 평안을 생각할 때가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와중에서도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했던 것, 내가 드렸던 기도를 기억하시고 우리의 삶을 언제나 하나님의 그 울타리 안에 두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조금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조금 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조금 더 하나님께 기도하고 순종한다면 우리가 누릴 하나님의 복은 얼마나 크고 또 얼마나 놀라운 삶이 될까요? 오늘 하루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보다 더 하나님 앞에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으로 주의 사랑하는 이들을 이 험한 세상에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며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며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에 정말로 하나님 안에 온전히 서 있는 주의 사랑하는 이들 되게 하셔서 주의 복을 누리게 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것으로 치우치지 아니하게 하여 주옵시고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사랑하는 모든 이들의 가정을 돌보아 주시소. 하나님, 더욱더 이 어려운 세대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는 가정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말로 아름답고 복된 가정, 예배가 끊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있는 가정이 되게 하셔서 이 험한 세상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 속에 있고 날마다 그 기쁨을 누리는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전하고 함께 기뻐하는 가정, 모두가 건강함으로 하나님 안에 은혜를 나누고 또 하는 일마다 형통의 열매가 있는 아름다운 가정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주의 사랑하는 가정이 이 세상에 밝히 비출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우리는 또 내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